안녕하세요. Do It Node.js 프로그래밍의 정재곤입니다. 저희가 3장 이제 진행을 하도록 합니다. 3장은요, 노드의 자바스크립트와 친해지기라고 하는 내용이 됩니다. 자, 노드라고 하는 거는 자바스크립트로 서버 또는 PC에서 어떤 동작하는 기능을 만들 수 있는 거죠. 웹브라우저에서 동작하는 기능이 아니라 독립적으로 실행할 수 있는 파일을 만드는 거다. 그죠? 그래서 그거를 자바스크립트라고 하는 언어를 사용하는데, 여러분이 이제 자바스크립트의 기초적인 내용을 잘 모르고 있다라고 하면 진행하기가 조금 쉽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자바스크립트라고 하는 거를 프로그래밍 언어로 쓰고 있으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 자바스크립트를 기존에 해봤다고 하더라도 기존에 웹페이지 만드는 데 사용한 정도라고 한다면 좀 어렵게 느끼는 부분이 부분 부분 또 있을 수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 자바스크립트라고 하는 것 중에서 핵심적인 내용만 이번 장에서 조금 정리를 하면서 넘어갈 겁니다. 물론 이게 충분하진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자바스크립트의 기본서를 가지고 필요하면 같이 병행해서 보는 게 필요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 안에서 이 자바스크립트의 내용을 볼 텐데요. 이 자바스크립트는 ECMA 스크립트라고 하는 표준을 기준으로 하고 있죠. 그래서 ECMA 스크립트가 지금 뭐 6라든가 또는 7 뭐 이렇게까지 막 나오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새로운 개념들이 막 이렇게 도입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기존에 사용하던 코드들을 많이 쓸 겁니다. 그래서 기존의 자바스크립트의 일반적인 내용들을 핵심적으로 같이 한번 체크해 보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장 기본은 뭘까요? 자바스크립트 언어죠. 프로그래밍 언어다 보니까 자, 자료형이라고 하는 게 처음에 나오게 됩니다. 자료형이 나오려면 먼저 변수 상자라고 하는 게 나와야 되겠죠. 우리가 숫자 10을 만약에 저장하고 싶다, 메모리에 저장하고 싶다라고 하면 메모리에 일정 공간을 할당을 받아야 됩니다. 근데 그 할당받는 공간이 숫자가 들어갈 변수 상자와 공간과 문자열이 들어갈 공간의 크기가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만약에 똑같은 크기의 변수 상자로 만들면 공간이 좀 낭비되는 문제가 생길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는 특히나 더 메모리라고 하는 게 굉장히 비싼 거였으니까요. 그리고 크게 용량을 만들 수가 없었으니까 이걸 이제 효율적으로 쓰려다 보니까 자료형이라고 하는 게 생긴 거죠. 자료형은 변수 상자의 크기를 나타낸다. 그리고 이 자료형이라고 하는 걸 명시하면서 변수를 만들고 변수 상자를 만들고 그 안에 값을 넣게 된다. 근데 우리가 자바라든가 이런 언어들은요, 그 타입 기반 언어라고 하죠. 그래서 자료형을 명시를 해줘요, 코드에서. 근데 자바스크립트는 명시하지 않습니다. 일단 좀 더 쉽게 코드를 볼 수 있도록 하는 목적도 있는데, 이게 나중에 가면 좀 더 어렵게 느껴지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하면 코드에서 변수 상자의 크기를 알 수가 없으니까 여러 가지 다른 방법으로 알아야 되는 경우가 생기고요. 이게 변수 상자의 크기에 따라서 들어가 있는 데이터의 형태가 좀 달라질 수 있는데 그걸 코드에서 구분하기가 좀 쉽지 않죠. 그래서 남들이 만든 코드를 해석하거나 이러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장단점이 좀 있죠. 자, 그래서 자바스크립트는요, 자료형을 명시하지 않기 때문에 자료형 대신에 var이라고 하는 거를 변수 이름 앞에 붙여서 변수라고 하는 걸 구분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자료형은 어떤 것들이 있냐? 자, boolean이라고 하는 게 있죠. boolean 자료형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true 또는 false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냥 영어로 그냥 boolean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낫죠. 그래서 이진 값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number라고 하는 게 있는데 여기는 이제 숫자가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string은 문자열이고요. 자, 근데 이 세 가지가 가장 기본적인 자료형이라고 할 수 있어요. 보통 이제 primitive type이라고 해서 기본 자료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기본 자료형이라고 하는 게 실제로 메모리에서는 변수 상자의 크기를 결정을 해줘요. 근데 코드에서는 구분이 안 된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지금 여기 한 number니 string이니 이런 것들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뒤에서 그렇게 만들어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값을 할당하지 않은 경우에 undefined라고 하는 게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변수를 가지고 객체를 가리킬 때 그 객체라고 하는 거를 아무것도 가리키지 않는다라고 하는 걸 null이라고 하는 값을 쓰거든요. null이라고 하는 값이 있고 그 다음에 객체 자체를 object라고 하는 걸로 자료형을 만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약간 다르지만 나중에 우리가 하겠지만 함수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함수는 function 뭐 이렇게 구분하게 됩니다. 자, 그럼 변수 만드는 것부터 우리가 필요하면 같이 코드를 만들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기존에 만들었던 파일들은 다 한번 닫아보죠. 이 탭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자, 다른 파일 닫기 이렇게 하면 다 닫아지죠. 자, 이것도 X 표시 누르면 닫아지게 됩니다. 자, 왼쪽에 프로젝트 영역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고요. 파일 만들기. 자, 그 다음에 ch03 밑줄 긋고 test1.js라고 하는 자바스크립트 파일을 먼저 만들어 봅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코드를 넣을 텐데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자, 우리가 자바스크립트의 변수라고 하는 거는 var을 붙인다. var. 자, 그리고 여기다가 name이라고 하면 name이라고 하는 변수를 만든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세미콜론을 바로 붙이면 어떻게 돼요? 변수 선언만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var 만약에 age라고 하면 age라고 하고 equal 한 다음에 20을 할당하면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변수 선언을 하면서 초기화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요걸 한번 자, 콘솔로 한번 찍어볼 수 있겠죠? console.log라고 하고요. name 변수의 값이 뭐냐? 플러스 name 이렇게 한번 해볼 수 있을 거고요. age 변수의 값이 뭐냐? console.log라고 하고요. age 땡땡이라고 하고 age 이렇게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컨트롤 S 눌러서 저장을 하고요. ch03 test 01, test 1.js 오른쪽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add to Node.js runner라고 하면 자, 이렇게 자, 우리 플러그인 화면이 보이게 될 겁니다. 자, 여기에서 ch03 0 test 1이라고 하는 거 선택을 하고요. 실행 한번 눌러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name은 undefined가 되는 거죠. 아까 얘기한 것처럼 값이 아무것도 할당되지 않았어요. 이걸 이제 undefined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age에는 처음에 초기화가 된 거죠.
자, 우리가 한번 선언된 name에다가 값을 그 다음에 할당할 수도 있죠. 자, 여기다가 소녀시대. 자, 소녀시대 이렇게 할당을 하고요. 그 다음에 console.log로 찍어볼 수가 있겠네요. 다시 name이라고 하는 거를 찍어보자. 자, name이라고 하는 거 플러스 name 이렇게 하면 찍어볼 수가 있겠네요. 컨트롤 S로 저장을 하고요. 실행을 해보면 저렇게 값이 들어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단순하죠? 자, 우리가 지금 3장에서 자바스크립트를 이제 정리를 좀 하고 있는데 3장을 하기 전에 우리가 2장에서도 봤던 코드들이에요. 일단 자바스크립트가 잘 정리가 안 되는데요. 자바스크립트는 잘 정리해서 배워본 적이 없는데요 라고 하는 경우를 위해서 우리가 지금 정리하는 과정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이게 자, age니 name이니 이런 것들이 이제 변수고요. 그 다음에 변수 앞에 vi를 붙인다. 그 다음에 할당이라고 하는 거는 equal을 붙인다 라고 하는 거 기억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자, 이거는 이제 닫고요. 자, 새로운 파일 하나 또 만들어 봅니다. 파일 만들기 ch03 그다음에 밑줄 긋고 test2.js. 자, 이번에는 자바스크립트에서 객체를 만들어 봅니다. 자, 객체라고 하는 거는 뭐예요? 자바스크립트 객체는 중괄호로 만든다. 아주 중요한 내용이죠. 자, 자바스크립트의 객체는 중괄호로 만들고 객체 안에는 속성을 추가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 특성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객체를 만들어서 이거를 할당을 하겠다. 뭐죠? equal을 붙이죠. 그러면 왼쪽에 정의한 변수에 할당이 됩니다. 그죠? 그러면 변수니까 var person으로 한번 해봅니다. 책에서는 이제 대문자로 쓰고 있지만 뭐 대문자로 쓰든 소문자로 쓰든 상관이 없어요. 소문자로 한번 써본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 속성을 집어넣겠다라고 하면 자, person 점 해서 점 연산자를 사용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대괄호를 이렇게 넣고 그 안에다가 문자열로 된 속성 이름을 넣을 수도 있죠. 우리가 아까 해본 것처럼 name이라고 하면 name이라고 하는 속성을 추가하겠다라고 하는 게 되는 거예요. 자, 대신 여기 대괄호 안에 들어가는 건 문자열이다라고 하는 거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에 소녀시대라고 하면 자, 여기에 글자가 할당이 된 거죠. name이라고 하는 속성이 person 객체에 추가되면서 그 값은 소녀시대라고 한다. 그렇죠? 그 다음에 person이라고 하고요. 여기다가 age라고 하는 속성을 추가하겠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걸 한번 찍어보겠다. 아까 우리 한 것처럼 console.log라는 함수를 실행하면 되겠죠. console.log 굉장히 많이 쓰이네요. 자, 이게 이름이라고 하고요. 땡땡이라고 한 다음에 플러스 자, person이라고 하는 객체의 name 속성을 보겠다. 그러면 person이라고 하고 점 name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console.log라고 해서요. 나이라고 하는 거 접근할 때는 자, person.age라고 접근할 수도 있고요. person에 다시 아까 우리 한 것처럼 대괄호를 붙이고 여기에 age라고 넣을 수도 있죠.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자, 속성을 접근할 땐 점을 붙이거나 또는 자, 객체 뒤에 대괄호를 붙일 수가 있다. 그죠? 대괄호는 어디서 또 쓰였어요? 우리가 배열에서 쓰였죠. 배열에서 쓰이는 대괄호하고 다르다라고 하는 거 잘 구분을 하시면 됩니다. 자, 컨트롤 S 저장을 하고요. 자, 이거를 add to Node.js runner를 하고요. 여기서 자, 요 파일을 선택을 하고 실행을 누르면 자, 이렇게 결과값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죠? 자, 이렇게 해서 자바스크립트의 가장 기본적인 거 우리가 같이 봤어요. 그죠? 자, 변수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변수를 선언할 때 내부적으로는 변수 상자의 크기가 다르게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변수 상자의 크기가 boolean, number, string이 가장 기본적으로 있다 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자, 그런 가장 기본적인 것들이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변수를 선언하고 거기에 값을 할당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객체라고 하는 걸 중괄호를 이용해서 만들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중괄호를 이용해서 만드는 객체 안에 속성을 집어넣을 수 있다. 집어넣을 때는 대괄호 안에다가 속성 이름 집어넣고 할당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객체점 속성 이렇게 해서 할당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바스크립트 가장 기초적인 내용이죠. 가장 기초적인 자, 내용을 같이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